에베소서 사 장 이십사 절입니다. 신약성경 오백십사 면 에베소서 사 장 이십사 절입니다. 제가 먼저 이십이 절, 이십삼 절 두 절을 읽고 이십사 절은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따르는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오직 너희의 심령이 새롭게 되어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아멘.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새 사람 입도록 초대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그 은혜가 하루 내내 가득하시기를 기원합니다. 인사하겠습니다. 평화를 빕니다. 평화를 빕니다. 평화를 빕니다. 저는 한 가지 옷만 입는데요. 우리 앞에 계신 두 분 권사님도 한 가지 옷만 입어서 어, 멀리 봐서도 아, 김형경 권사님이구나, 유영수 권사님이구나, 최영기 권사님이구나 이렇게 알아봅니다. 그런데 옷을 바꿔 입는 분을 보면 아, 나도 좀 옷을 바꿔 입어야 되는데 하고 그런 마음이 들 때가 많습니다. 옷을 바꿔 입으면 새로운 사람처럼 보입니다. 어, 상의 하나만 갈아입어도 새롭게 보이고, 그리고 여기에 뭐 목, 목에 장식만 하나 새롭게 입어도 사람이 달라 보입니다. 오늘 새 사람을 입으라 그러셨는데요. 원래 헬라어 그리스어 뜻은 예, 옷을 입는다라는 뜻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옷은 새롭게 입지 않아도 매일 얼굴을 닦습니다. 그리고 매일 저희들이 이렇게 몸가짐을, 몸 단장을 새롭게 합니다. 그래서 새 사람을 입으라 하는 것은 옷을 갈아입듯이 그렇게 옛사람 중에 잘못된 거 있으면 벗어버리고 새 사람이 되어라 하고 우리에게 이렇게 축복해 주고 있습니다. 바로 이십이 절에 옛사람을 벗어라 첫 번째고요. 두 사람은, 두 번째는 심령이 새롭게 되어라. 마지막이 새 사람을 입어라 했는데요. 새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요? 새로운 존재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곁을 떠나서 잃어버렸던 하나님의 형상, 그 하나님의 형상을 우리의 노력, 우리의 땀으로는 회복할 수 없고 오직 예수님의 그 십자가 은혜로만, 예수님의 부활의 능력으로만 새로운 존재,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할 수 있으니 예수님 안에서 살아가라 하는 뜻이 바로 새 사람을 입으라 하는 뜻입니다. 새 사람은 어떤 사람입니까? 세 가지가 나오네요. 의와 진리와 거룩함입니다. 예수님은 의와 진리와 거룩함의 은혜를 저희들에게 십자가 그리고 부활의 은혜로 허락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옷을 입듯이 의와 진리와 거룩함의 존재가 저희가 되어갑니다. 세면하듯이 손 씻듯이 의와 진리와 거룩함의 새 얼굴을 합니다. 그리고 또 우리가 날마다 새로운 사람으로 걸어갈 수 있도록 우리 예수님은 의의 예수님, 진리의 예수님, 거룩하신 예수님의 모습을 보여주셨고 예수님이 하나님의 모습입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입니다. 의는 무엇입니까? 죄가 없는 것인가요? 허물이 없는 것인가요? 물론 그 뜻도 있는데요. 오늘 의는 바로 하나님과 친밀해지는 것. 하나님 앞으로 가까이 한 걸음 나아가면 의를 입는다는 뜻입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이기 때문에 예수님 안에서 예수님을 향하여 그리고 예수님과 함께 살아가는 삶은 모두 의로운 삶입니다. 허물이 있어도 그리고 실족했어도 그리고 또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다 이루지 못했어도 다시 그때마다 깨달음을 주시면 예수님 부르면서 예수님 안에서 예수님을 바라보고 예수님 손 내밀 때 그 손 꼭 잡으면 의의 사람이 되어서 새로운 목요일, 새로운 사람, 새로운 직분자로 살아갑니다. 진리는 하나님 안에 있는 삶, 바로 진실한 삶입니다. 내 속에 있는 것을 그대로 얘기하는 삶, 바로 솔직한 삶, 진솔한 삶, 속사람을 보여주는 삶. 오늘 속사람을 보여주기가 얼마나 어렵습니까? 친한 사람에게는 다 보여줄 수 있는데 저 사람이 나에게 어떤 해코지를 할지 몰라서 우리가 교인 중에도 속을 털어놓는 사람이 있고 속을 털어놓지 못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우리 예수님은 얼마나 좋으십니까? 그래서 나의 부족함을 털어놓아도, 나의 부끄러움을 털어놓아도, 나의 허물을 털어놓아도 다 정화시켜 주시고 성결하게 해주시고 받아주시고 씻어주시니 예수님처럼 좋은 친구가 어디 있겠습니까? 예수님처럼 가까이 할 수 있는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일흔 번씩 일곱 번이 허물이 계속 반복되어도 다시 나오기만 하면 둘째 아들이 돌아왔을 때 받아준 것처럼 그렇게 우리 주님은 하나님 안에 있는 삶을 살 수 있도록 해주셨습니다. 그것이 바로 진리의 삶입니다. 바로 진리요 길이요 생명이신 예수님이기 때문입니다. 마지막이 거룩함입니다. 거룩한 삶은 어떤 삶일까요? 씻기만 하는 삶일까요? 바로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가고 하나님의 성품을 드러내는 삶입니다. 나의 말과 행동과 생각 속에서 하나님의 성품을 드러내는 삶. 나의 말에서 하나님의 말씨를 드러내고, 나의 행동 속에서 하나님의 행동을 드러내고, 그리고 나의 생각 속에서 하나님의 생각을 가치관으로, 인생의 가치관으로 정하여 드러내는 삶을 거룩한 삶이라고 했습니다. 하루 만에 변화가 될까요? 그런 사람은 이단이 되기 쉽습니다. 평생의 숙제입니다. 평생의 과제입니다. 평생의 사명입니다. 우리는 매일매일 예수님을 영접하면서 살아가는 그런 삶이 바로 새 사람이 되는 삶. 그래서 일 년에 한 번만 나와도 새벽기도, 야, 내가 새벽기도 나갔다는 사람이 있는데, 우리는 매일매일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라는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의 사도 바울 고백을 따라서 기도를 어제 드렸어도 오늘 다시 드리고, 어제 간구했어도 오늘 다시 간구하는 삶을 살아갑니다. 의와 진리와 거룩함으로 새 사람을 입으라고 하는 이 축복이 오늘 성도님 통해서 온 가족들에게, 만나는 성도님들에게 가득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아멘.